여보,
응,
요새 일집 일집 이래서 되게 힘들지?
응,
뭔가 되게 반복되고 일상이.
응,
나도 요새 그렇게 느껴.
응.
여보가 그래 보여. 여보 취미가 뭐야?
취미 없어.
그럼 뭐 할 때 제일 행복감이 느껴져?
뭐 할 때?
응.
행복감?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걸 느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너한테는 그런 행복감, 만족감은 뭐 할 때 주로 와? 나는 보통 뭐 게임 할 때도 많이 오고 뭐 화장품을 살 때도 그렇고.
음, 나는 음, 밥 먹고 잘 때나 나도 쇼핑할 때나 그런 거 아닐까?
응. 쇼핑 안 한 지 오래됐나?
엄청 오래됐지.
음, 뭐 사는 걸 좋아하는데?
난 옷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
음,
돈 쓰는 건 다 좋아. 왜?
그냥 물어봤어. 요새 좀 지쳐 보여서.
괜찮아. 원래 다들 이렇게 살지 않나?
내가 오빠한테 선물을 줄게.
한, 뭐?
내 카드.
왜?
술 마라.
어. 아니, 아니 싫어. 나 싫다 안 했어.
대신에 조건이 있어.
말해줘.
아, 할 거야, 안 할 거야?
미션이 있는 거야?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 카드는 오늘만 쓸 수 있어.
응, 응,
지금부터. 근데 돈이 얼마 들어가 있는지는 안 가르쳐 줄 거고, 오늘 쓰고 싶은 만큼 다 써도 되는데, 만약에 결제 실패하면 끝.
응, 응. 응. 그니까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 이백만 원짜리 결제하러 갔어.
응.
근데 결제가 실패해서 그럼 끝이야?
그러면 끝.
와.
근데 여보, 간만에 행복해 보인다. 대신 오프라인 쇼핑만 할 수 있어.
음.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아니, 좋아. 얼마가 들었을까? 그러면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을 긁었는데 안 돼서 그럼 오십만 원 긁어주세요. 오십만 원 다시 긁어도 돼?
아니, 백만 원 긁었는데 안 되면 결제 실패가 뜨잖아.
응.
내가 그럼 바로 돈 뺄 거야.
여보, 일하고 있는 와중이면 어떡해?
여보, 그럼 꼼수 부릴 거면 돌려줘. 신성한 규칙이야, 여보.
원래 그 원래 그런 허점들을 이용할 수 있는 게 게임이잖아요, 뭐.
그러니까 그렇게 허점을 이용할 거면 참여하지 마세요.
오징어 게임도 봐봐. 어, 그렇게 허점들을 이용해서 통과하는 사람들이 <laughs> 아, 미안해. 저 주.
오늘까지야.
어.
뭐 오늘 열두 시까지야.
어제는 내일 해도 된다며.
안 돼 이제.
어, 갑자기 말이 바뀌었어?
열두 시까지야 딱. 딱 열두 시까지.
아니 원래 내가 오늘은 피티도 가야 되고 그래서 내일 내가 지하철 광고 두 개 보러 다니려고 그랬거든.
응.
그러면서 이제 돌아다닐까 했지.
어, 그럼 내가 차비를 베풀어 줄게.
자비를 좀 베풀어줄 생각이야.
대신 십 퍼센트 빼간다 돈에서.
십 퍼센트를 빼간다고?
어.
어, 조금 서운하네.
<laughs> 알겠어. 대신 내일 나 내일 데려다 줘.
어. 데려다 주겠지. <laughs> 안 데려다 주. 그거는 그거는 원래.
고마워. 고마워.
오케이, 내일 봅시다. 내일 보갔어.
혼자, 혼, 내일 혼자 찍으셔야 돼요.
내일 보갔어.
제가 안 찍어드릴 거예요.
내일 보갔어. 이 이벤트를 기획한 이유가 뭐야?
그냥 아까 대뜸 씻는데 여보가 너무 지쳐 보이는 거야.
어.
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
어.
요새 뭐가 재밌는 일이 없어서 그런가? 그냥 그랬지. 너무 똑같은 일상이 반복돼서 너무 지쳤나? 그래서 그렇게 된데?
나 되게 지금 여기 뒤에가 검정색이어가지고 <laughs> 엄청 얇아 보이잖아 지금.
<laughs> 아, 그러게 너 어깨 엄, 엄청 좋아 보인다.
<laughs> 엄청 그냥 종이 같지 않아 지금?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불쌍해 보인다 너가.
그러면 <laughs>
어쨌든 하루를 잘 즐기세요.
네. 여보, 오늘이 그날이야. 아침에 여보 데려다 주고 나는 여보 카드를 즐기러 갈 시간이야.
아,
주시오.
재밌게 놀아오네.
긁어보자. 성우 카드를 받았고 일단 제 오늘 플랜은 집에 가서 어디를 가볼지 좀 서칭을 해보고 씻고 준비하고 돌아다녀 볼 생각입니다. 일단 계획은 없어요 아직. 성호가 제가 요새 좀 무기력해 보여서 이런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해보려고 또 좋아하는 것들을 사보려고 합니다. 얼른 집에 가볼게요. 자, 우선 얼굴 너무 못생겼다. 잠깐만요. 오늘 뭘 할지 찾아보겠습니다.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나도. 음...
아니 지금 일 갔다가 집에 왔거든요. 오후 세 시란 말이에요. 근데 아직 준성이가 돈을 한 푼도 안 썼어요. 더 이상해. 뭐지?
생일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 자, 반포 들렸고 잠실역에 있는 광고까지 보고 왔고요. 계속 생각해봤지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생각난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아차산 떡볶이? 신토부리, 아차산 신토부리 떡볶이? 거기가 그렇게 맛집이라 그래서 그 전부터 제가 성우한테 가자고 가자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맛있다 그러던데 기대돼 약간. 성우 돈으로 처음 쓰는 게 떡볶이라니. 저기다. 어, 맞네. 입구 입구 입구. 네. 다 먹고 나왔습니다. 그냥 떡볶이인데 잘 모르겠는데 맛은 있는데 맛있는 떡볶이였어요. 예. 기대가 너무 컸나봐. 이제 어디 가지? 일단 롯데 강남으로 갈 거고요. 지금 이제부터 차가 좀 막혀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일단 롯데 강남에서 봅시다. 콘란샵 구경하기. 콘란. 귀여운데? 무슨가? 조명 샀당. 라지랑 스몰 두 개 샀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도 해서 기분이 지금 완전 좋아요. 전부터 사고 싶었던 거였는데 보여드릴까요, 뭔지? 이거. 이거랑 작은 거 이렇게 두 개 샀어요. 기분 짱 좋아. 조금 더 구경을 하고 사고 싶은 게 생기면 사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시 롯데월드몰을 갈지 코엑스몰을 갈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 이게 자꾸 성호한테 카톡이 오거든요. 마음껏 써도 괜찮다고. 근데 <laughs> 마음껏 못 쓰겠어. 일단 지금 당장 내가 갖고 싶은 것도 없고, 뭐 사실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도 잘 모르기도 하고, 사실 저는 너 맘대로 쓰고 싶은 대로 써 이러면 잘 못 쓰거든요. 얼마까지 써도 돼 라고 하면은 이제 쓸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성호가 엄청 힘들게 일해서 번 돈들인데 그걸 내가 너무 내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는 이유로 이렇게 막 쓰기가 조금 마음에 걸려. 그래서 약간 진짜 갖고 싶었던 것들 위주로만 보고 있는데, 성호도 제 기분을 좋게 해주려고 이렇게 한 거니까 어느 정도 제가 이렇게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또 성호 기분도 좋아지고 그럴 것 같아서 일단은 한 번 더 롯데월드몰을 갑니다. 쇼핑을 안 해버릇하니까 요새 잘 안 하게 되네요. 아무튼 롯데월드몰에서 봅시다. 망한 것 같아. 진짜 볼 게 없어요. 큰일 났어. 쇼핑이 끝이 났습니다. 뭐 샀냐면 짠! 이거 꽃 레고. <laughs> 조명에 필요한 선들 이렇게밖에 안 샀어요. 조명에 필요한 선들은 그냥 진짜 필요해서 샀고, 이 꽃은 왜 샀냐면 성호가 꽃을 몇 번 선물해줬는데 꽃이 계속 시들어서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화분에다가 이 꽃을 만들어서 넣어줄 겁니다. 나름 나와서 막 돌아다니느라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꽤 즐거웠다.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느낀 건데 성호가 없으면 별로 재미가 없네요. 뭔가 혼자 돌아다니니까 재미가 없네. 옛날에 저 혼자 돌아다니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재미가 없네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성호의 빈자리를 많이 느끼는 하루였달까? 진짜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오늘. 나와서 그 광고도 보러 다니고, 그리고 롯데월드타워 처음에 구경하고, 그리고 콜란샵 갔다가 또 롯데 강남점도 구경하고 다시 롯데월드타워 갔는데, 하, 성수나 롯데월드 갈 걸 그랬나? 신토불이 떡볶이도 먹으러 갔다 오고 그랬는데 그렇게 있진 않네요. 확실히 성호가 같이 있어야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성호 전화해볼까?
여보세요?
집이야?
아,
뭐해?
나 방금 잠들었다가 깼어요.
깼어? 밥은?
아직 안 먹었죠, 뭐.
나랑 밥 먹을까?
집에 올 거야?
집에 갔다가 일하러 가야지.
알겠다.
밥 뭐 먹을래?
맛있는
맛있는 거?
거 보고 싶,
어, 집에 가고 있어. 얼른 갈게.
알겠다.
아, 하여튼 얼른 집에 가서 성호랑 밥을 먹어야겠습니다. 지금 대치동에 나와 쉬.
재밌게 잘 놀다 왔어?
못 놀았어.
응.
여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서 못 놀았어.
돈 쓰라고 카드 줬더니 고작 쓴다는 데가 신토불이 떡볶이집 가고 매머드 커피 가서 천오백 원 긁고.
애기 잘 놀았습니다.
나 없어서 재미없었어?
응. 재미없었어.
아, 내가 최고지.
맞아. 심심했어.
진짜 뭐 했어 오늘?
그냥 계속 돌아다녔어. 콜란샵도 가고 롯데월드몰 구경하고.
응.
나도 이런 거 갔었으면 했는데.
아예 그 그거 겁쟁이지 너?
너?
겁쟁 겁쟁이여서 다 못 썼지?
그것보단 내가 막 몇백만 원짜리 살 순 없잖아. 사실 사고 싶은 게 없었어.
해.
해.
<laughs> 하나, 둘, 셋.
해. <laughs> 여보가 마지막으로 밥 사줘. 아싸, 신성호가 밥 사준다.
야채랑 알곱창 섞어서.
아이, 당연하죠.
음,
너무 심심했어, 나.
진- 그 정도, 그 정도였어?
응.
기대되는 뭐 하고 다녔는지.
나는 내 영상이 망했다고 생각해. 왠 줄 알아?
아니, 괜찮아. 어.
거의 대부분이 차였거든.
뭐 먹어도 돼.
물론 영상 촬영이 끝나진 않았어.
백막창 이런 거 먹어도 돼?
그러면 그냥 백순대 먹자. 밥 먹자.
え、そういうこと。えー、やばすぎ。
Is my team that I am the leader of. And we just thank you for this opportunity that you have blessed us with, Lord.
누가 스우파 보는데 동영상 찍니? 안녕하세요. 준성입니다. 드디어 오늘 지난번에 콜란샵에서 사왔던 조명이랑 이 레고를 설치를 해줄 건데요. 저 뒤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호가 사다 준 꽃이 이렇게 다 시들어서 말라버렸어요. 그래서 이 꽃을 먼저 버리고 여기다가 성호가 사다 준 꽃처럼 이렇게 화려한 꽃을 레고로 꽂아서 더 이상 시들지 않는 꽃을 설치? 시들지 않는 꽃으로 바꿔줄 예정입니다. 어쨌든 이것도 성호가 사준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성호가 준 꽃을 더 이상? 더 이상 성호가 준 꽃이 시드는 모습을 보지 않겠다, 이런 의미의 레고꽃. 먼저 그 전에 일단 조명을 먼저 설치를 해줄 건데, 지금 뒤에 보이시나요? 저희 사무실이 약간 이렇게 변했거든요. 뒤에 뭐 실버 버튼도 있고 뭐 기타 저희 액자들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명이 좀 약해요. 지금 이전에 쓰던 조명 하나 이거 이렇게 쓰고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저희 요 스피커 있는 쪽 옆에다가 조명을 두 개를 설치를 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줄 생각입니다. 조명을 한번 먼저 꺼내볼까요? 렉손 조명. 아이고 무거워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장 엄청 잘 돼있네. 짜잔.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완전 플라스틱이었네. 뜯어줘 볼게요. 어머, 너무 귀엽다 너. 이거 봐. 이렇게 두 개를 약간 제가 고민 중인 거는 여기다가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리면 귀엽지 않을까? 이렇게. 어때? 그럼 조명이 좀 더 밝아지면서 예쁠 것 같은데? 아니면 얘를 이렇게? 안 보이네? 이런 식으로 둘까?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쁜데? 약간 이렇게 둬도 귀여울 것 같아. 그쵸? 이거 보여요? 딱! 이렇게 색깔이 엄청 여러 개가 나오거든요? 봐봐. 어머. 이게 노란색, 연한 핑크색, 흰색, 주광색, 보라색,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연두색, 아니 뭐 핑크색, 노란색. 얘네 밑에 누르는 건데 얘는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와요. 흰색, 파란색으로 보여요. 흰색이거든요, 이거? 어머, 흰색이에요? 파란색 아닌데? 음, 네, 이렇게. 그 다음은 꽃 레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꽃을 먼저 버리고 오겠습니다. 물기를 제거해주고 빠르겠지? 이제 빠르게 레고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오래 걸리겠구만. 뒤에 보시면 구성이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합쳐져서 이렇게 되는 거다. 조립해 볼게요. 테이프를 엄청나게 붙이셨군요. 이렇게, 그치. 아, 요즘 레고는 종이로 나오는구나. 많이 바뀌었다. 레고 진짜 오랜만에 사거든요. 그때 장미를 마지막으로 처음 샀는데 레고 많이 바뀌었네. 설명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얼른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꽃 하나 완성. 다음 꽃 금방 만들지. 짠! 두 번째 꽃 두 개째 완성. 요렇게. 아, 예쁘다 이거. 귀엽네. 이 꽃이 이름이 cornflower래요. 이게 유칼립투스 baby blue라고 하네요. 제가 만든 게 이렇게 이름이 cornflower랑 유칼립투스 baby flower, baby blue라고 합니다. 다음은 elder? 뭐야 이게? 이거 만들 거예요. 어머, 이걸 두 개를 하라고? 하나 완성. 짠! 같은 거 두 개 완성. 다음은 장미랑 블루 데이지 만들 거예요. 시작. 와, 이거 한 시간 십 분째 찍고 있네. 마지막이다. 하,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면 보라색 꽃이랑 주황색 꽃 두 개, 파란색 조무래기 두 개, 흰색 꽃 하나, 핑크색 장미 두 개. 그리고 진짜 이렇게 싹 노가다. 살구색 꽃 하나, 풀잎 두 개, 동그란 풀잎 하나, 흰색 꽃 두 개까지 해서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 화분에다가 넣어줄 건데 좀 예쁘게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고 풀잎 하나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어주고 꽃 넣어주고.
장미 넣어주고. 아! 어! 아! 으아! 이, 아, 욕할 뻔. 미친다 진짜. 생각보다 엄청 잘 빠져요. 이게 제가 장미를 겪어봐서 아는데 작고 얇은 이런 부품들을 다 껴서 만든 것들이라서 생각보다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혹시나 우리 집이 고양이를 키워서 생화를 집 못 들인다, 그래서 아, 이준성 따라서 레고를 한번 접어서 접어서 레고를 한번 조립해서 이렇게 화분으로 해놓으면은, 혹은 이제 화분으로 선물을 하신다거나 뭐 꽃다발을 이렇게 선물을 하신다거나 하면은 아, 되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이렇게 시도하시는 분들 이렇게 조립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짜잔, 요렇게 꽃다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 공기청정기 위에다가 다시 올려줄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절대 시들지 않는 꽃다발이 됐어요. 꽃 위치를 좀 예쁘게 잘 잡아주시면 더 좋아요. 짠! 괜찮죠? 기존 꽃다발은 예쁘긴 한데 시간 지나면 시들잖아요. 근데 레고 꽃다발은 조립만 잘 하실 수 있다면 절대 시들지 않고 오랫동안 보실 수 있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뒷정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호야 고마워.